안녕하세요, 호홍입니다. 오늘은 제가 텐바이텐 후기를 찍도록 할 건데요. 텐바이텐이라는 곳은 노트 같은 것도 팔고 마테 같은 것도 팔고 떡메 같은 것도 파는 곳인데요. 이런 박스에 왔고요. 제가 학원에 갔다 왔는데 경비실에 택배 맡겼다고 문자 와가지고 경비실 가서 찾아왔고요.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안 보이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이고, 여기도 네, 이렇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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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속에는 이런 식으로 뾱뾱이로 안전하게 배송을 해주셨고요. 제가 화요일날 입금을 한 것 같은데 오늘 목요일인데 왔고요. 오늘 왔고 이렇게 총 두 뭉텅이로 나눠져 왔고요. 제가 시킨 거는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제 하나하나 소개해볼게요. 먼저 이건데 이건 제가 스크랩북으로 사용하려고 구매를 한 거예요. 구매를 했는데 제가 스크랩북 같은 거 더 문구점 같은 데에서 따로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 찾고 있었는데 이렇게 파는 데를 찾았고요. 이것만 사려다가 다른 것까지 같이 사게 됐어요. 정말 마음에 드는 게 많아서. 이건 드로잉북이라고 하는데 와, 완전 좋아. 크기도 적당하고 스케치북 같은 재질이고요. 3,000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이게 되게 판판해요. 맨 첫 판이. 이게 60페이지인 걸로 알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3,000원밖에 안 하고요. 정말 잘 구매한 것 같아요. 크기도 적당하고. 다음은 이 뭉텅이 뜯어보도록 할게요. 밖에 약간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것까지 예전에 떡메 그런 적이 있어서 잘 뜯어야지. 마테도 3개 정도 시켰어요.
네, 이렇게 있고요. 이제 하나하나 소개할게요. 먼저 이건데 이거는 떡메 같은 형식으로 돼 있는 메모 패드예요. 이거 120장 들어있고요. 3,000원이에요. 택배비까지 총 21,750원 들었을 거예요. 이렇게 있는데 오, 되게 작아요. 생각보다 엄청 작아요. 완전 작고요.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떡메처럼 이렇게 뜯어 쓰는 형식이고요. 다음은 이거 떡메모지인데 이거는 그냥 떡메모지예요. 이런 떡메모지인데 이건 2,500원. 원래 파는 것보다 약간 비싸긴 한데 그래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건 아마 100매일 거예요. 다음은 마트예요. 먼저 이거는 막스 마트인데 이거 진짜 작다. 막스 거 처음 사봤거든요. 엄청 작아요, 진짜. 이만해. 이것도 작은데 크기를 알자면 자에 이만. <laughs> 진짜 작아요. 이게 마네 건데 마네 것보다 이 정도 하고요. 이거는 제가 스크랩 할 거라 아, 손톱 괜히 잘랐어. 어제 잘랐거든요. 너무 잘 <gasps> 안 떼져. 이거 제가 테이프로 붙이면 될 거예요. 이제 뜯어볼게요. 제가 마스킹 테이프하고 스크랩북이 가장 기대됐어요. 이게 7m인가 10m인가 한 것 같아요. 7m일 것 같고요. 진짜 작아요. 이거 그 초밥 도안이 꽤 이쁘더라고요. 도안은 이런 도안 진짜 예뻐. 이게 3, 4,000원 했던 것 같아요. 3,000 몇백 원? 그거가 가격 써있나? 잠시만요. 가격은 없네. 가격은 없고요. 어쨌든 이거 한 개 구입하였고 다음 마네 거. 마네 것도 이렇게 팔아요. 거기서 되게 신기했어요. 마네 거 제가 사고 싶었는데 그 배송비 아까워서 계속 못 사고 있었거든요. 근데 스크랩북 살 때 같이 사면 좋을 것 같아서 아, 어떡해. 이거 다 떼졌어. 아, 짜증나.
이것도 제가 테이프로 해야 되려나? 아, 흐물흐물. 이거는 그 행성일 거예요. 아마 그 행성일 텐데 이건 10m인 걸로 알고 있고요. 아, 너무 안 뜯어져. 와, 됐다. 네, 이런 행성인데 나올 것 같아. 한번 도안 보여드릴게요. 마네 거 처음 사봐요. 이런 도안이고요. 되게 이쁘죠, 이것도. 제 마지막 마텍도 소개할게요. 이건 앵무새일 건데 이거 마네 거는 4,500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꽃 앵무새인가? 10m고요. 이것도 10m. 아, 이거 살리는 사람 어떻게 살리지? 진짜 신기하다. 뜯어볼게요. 네, 이것도 되게 이쁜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이건 들어가 있고 이것도 약간 그런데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튀어나와요. 이거 도안 되게 이쁠걸요? 진짜 이쁜데 이 도안 정말 이뻐요. 제가 이런 꽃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완전 이뻐, 대박. 진짜 이쁘죠? 오, 완전 이뻐. 이렇게 구매를 하였고요. 별로 구매한 건 많지가 않네요. 그런데 돈은 되게 많이 들었다는. 이렇게 구매하였고요. 이상으로 텐바이텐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